제가 크로아티아 올 때 짐을 좀 급하게 쌌거든요. 그래서 옷이 음, 맛있다. 찢었어. 끝! <laughs> 저는 지금 너무 신나요. 완전 맛집, 엄청 유명한 그런 해산물 맛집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여기입니다. <laughs> 사진이 없어요. 오! 아니 이게 한 번에 다 나와요. 저는 이게 그릇에 따로따로 나올 줄 알았는데 그릇이 진짜 띠용. 아니지. 벌써 나온 거. 이파리가 들어있어요. 먹고 웃으면 이게 몇 밀이야? 술이 좀 얼른 나요. <gasps> 입술에 먹물이 다 묻었네. 그러면 여기 사람들은 야, 이빨에 오징어 먹물 꼈어 이렇게 말해주나 보다. 그지? 다 먹었어요. 어, 귀여워. 제 표정이 지금 너무 슬프죠? 이유가 있어요. 아니 뭔 놈의 폼립이랑 햄버거 시켰거든요? 안 나와요. 한 삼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사람들이 대부분 다 좀 여유롭더라고요. 뭐 일단 음료수는 나와가지고 먹고 있는데 다 좋은데 음식이 너무 안 나와요. 빵이! 아, 이거 뭐야? 이거 빵이야? 이거 진짜 빵이야! 피자 크기가. 피자? 이게 자그레브에서 제일 높은 건물인데 십육 층. 아주 작은 커피를 시켜봤어요. 없어.
너무 맛있다. 숙소는 민박집이었는데요. 근데 여기 되게 입구가 되게 웃겨요. 가보세요. 이렇게 나오면 이 가게를 이렇게 지나가지고 이렇게 와야 돼요. 그러니까 즉 이렇게. 저희가 묵었던 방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은 제가 시상식을 찍었던 거죠? 짠! 여기가 다 옷장이에요. 그래서 여기 칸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옷을 많이 갖고 오잖아요. 겨울에는 여기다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놀라웠던 거는 화장실. 짠! 이 대리석 느낌의 이 타일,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또 높아요. 샤워실이 또 조그매서 처음에 몸이 안 들어갈까 봐 걱정했는데 넉넉하게 들어가더라고요. 지금 다섯 시 십칠 분이고요. 슈퍼몰 여섯 시에 닫는데요. 그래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지금 먹이 하나도 없어요. 아, 슈퍼, 슈퍼 문 닫을 시간이야. 여러분 자그레브 놀러 오세요. 자그레브 진짜 좋아요. 이제 코스를 막 짜잖아요. 그러면은 어떨 때는 이제 뭐 여기 되게 대부분 짤 때 이게 유명한 도시들 위주로 짜잖아요. 근데 사실 저도 여기 자그레브 놀러 오기 전까지는 크로아티아가 크로아티아 수도가 자그레브인지도 몰랐었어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일단 아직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이제 뭐 진짜 해외 온 기분 이런 것도 있고 그냥 되게 재밌어요. 특히 저는 겨울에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사방에 다 크리스마스. 저 이번에 다녀와서 산타 할아버지 한 백 명 봤어요. <laughs> 근데 좀 그런 건 있어요. 이제 아직 이제 여기가 이제 관광도시는 좀 아니다 보니까 음, 좀 낯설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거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다 친절하고 너무 좋았어요.